근데 법에 나와 있다고 하니까 아저씨가 반박을 못 하시고 계속 전화로 막 계속 욕을 하시더라고요, 저한테. 안녕하세요, 임반장입니다. 저 원래 얼굴 공개를 안 하려고 했어요. 살이 너무 빠-, 많이 쪄가지고 지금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가지고 유튜브 촬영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다이어트가 안 돼가지고 공개하기로 했습니다. 그냥 어차피 보시는 분들도 많이 없으니까 이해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맨날 소싱법이나 이런 거 올리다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이제 물건을 뭐 파는지 이런 게 궁금하세요. 대부분 뭐 매출이 궁금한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물건을 팔았다가 생긴 에피소드에 대해서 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. 제가 예전에 세탁기를 한번 판 적이 있습니다. 구대 초창기였는데 비슷한 시기에 키워드 한번 잘 잡으면 비슷한 시기에 막 주문이 같은 게 막 여러 개 들어와요. 비슷한 시기에 저 딱 두 개가 동시에 들어와가지고 팔아봤는데 소형 세탁기였어요. 이런 종류의 세-, 소형 세탁기였었는데 이제 원룸이나 기숙사 아니면 공장이나 사무실 이런 데서 쓰는 거거든요. 수건이나 유니폼 빨거나 할 때 막 딱 사용하기 좋은 크기예요. 이 정도 사이즈면은 해외 배송비는 삼만 오천 원 정도 나오고 국내 화물비는 경동 화물비 이만 원 안쪽으로 나와요. 혹시 이제 초보들은 배송비 책정이 어렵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먼저 알려드리는 거예요. 두 분 다 이제 육 점 오 킬로그램를 사셨어요. 되게 작은 걸 사셨는데 육 점 오 킬로그램가 재고가 없다 해가지고 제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칠 점 오 킬로그램랑 크기 차이가 별로 없더라고요. 가격도 한 만 원인가 뭐 만 몇천 원밖에 차이 안 나가지고 제가 한 단계 위에 걸로 좀 주문해서 보내드렸어요. 네, 그래서 한 열흘 정도 지나니까 한국에 도착을 했겠죠. 아무튼 이제 먼저 도착하신 분에게 전화가 왔어요. 그분이 아저씨였어요. 아저씨였는데 전화 오자마자 화를 내시더라고요. 이거 중국말로 되어 있는데 나는 쓸 수가 없다. 어, 무슨 이런 물건을 파냐. 중국어로 버튼이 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쓰냐. 막 저는 막 그 처음에 그런 전화를 처음 받아본 거라 너무 당황하고 막 구매대행은 반품 많이 받으면 안 된다 이런 것도 얼핏 들어가지고 막 되도 않는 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. 저도 막 이거 처음 판 게 아니다. 네다섯 개 팔았는데 사장님 같은 분 처음 본다. 환불을 어렵다. 그리고 제가 잘못한 부분이 없어서. 근데 솔직히 저도 이게 중국 가전제품 미리 공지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완전 초보 때라 저는 이게 멍청한 생각이 중국에서 물건을 시키면 배대지로 올 거 아니에요. 근데 저는 한국에서 받으니까 당연히 한국으로 오는 제품들은 뭐 최소 버튼이 영어로 돼서 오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시겠지만 저 머리가 좀 나쁘거든요. 지금 완전 어이없는 생각이죠. 그래가지고 제가 반품을 진행하려면은 물건에 하자가 없기 때문에 반품비가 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. 상세 페이지를 보시고 구매하신 건 구매자의 판단이고 제가 버튼이 한국어로 돼 있다고 한 적도 없다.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구매하신 대로 물건을 보내드렸고 이렇게 여차저차 말씀을 드리니까 근데 그분도 크게 반박을 못 하시죠. 그러니까 막 난리 났어요. 혼자 이제 막 빨래를 빨리 해야 돼서 뭐 어쩔 수 없느니 뭐 이상한 걸 보내서 막 환장한다, 돌아버린다, 미친다 막, 막 하시다가 계속 전화만 통화하면 뭐예요. 반품비 오만 원을 바, 저한테 지불해야 되는데 또 그 돈 아까우시고. 그렇게 끊고 저는 이제 마무리 된 줄 알았는데 다음날 또 전화가 오신 거예요. 이거 보니까 내가 시킨 거랑 틀리대요. 사이즈가 한 단계 커가지고 육 점 오 킬로그램 칠 점 오 킬로그램 차이가 없거든요. 근데 그걸로 이제 꼬투리 잡기 시작하시는 거예요. 이거 내가 시킨 거랑 다른 게 왔다. 칠 점 칠 킬로그램인가 칠 점 오 킬로그램를 보내더니 그게 와가지고 근데 못 쓰는 이유가 생기신 겁니다. 여기서부터 제가 전화 대화로 완전히 밀리기 시작해요. 주문한 것과 다른 거 보내드린 건 엄연히 제 잘못이라 제가 재고가 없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렸다. 비용은 제가 지불을 했다. 그럼 그 비용에 추가 비용 안 받겠다 하면서 막 제가 회유를 엄청 합니다. 사용하실 수 없냐. 그 화물비도 제가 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내드리겠다 하면서 하니까 이분이 어제랑은 또 다른 분이 되셨어요. 막 선, 완전 천사가 되셔가지고 선심 쓰시는 척 하면서 아 내가 진짜 사용하고 싶은데 어? 사이즈가 안 맞아서 나도 쓰고 싶은데 쓸 수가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반품이 될 것 같으니까 어제보다 많이 차분해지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반품 제가 진행해 드릴 테니까 원래 박스대로만 포장해서 경동택배로 붙여달라. 그 반품을 빨리 완료해서 제가 해드려야 본인 아저씨가 환불 처리가 빨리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또 좀 화내시면서 어제같이 막 이거를 내가 무슨 수로 경동택배로 보내냐, 내가 뭐 구루마 끌고 거기까지 가야 되냐, 무슨 이런 경우가 있냐고 하면서 막 또 어제처럼 변하시더라고요 금방. 그래서 알겠다, 죄송하다, 제가 빨리 회수를 요청을 해서 회수를 하던지 정 안 되면은 먼 거리가 아니니까 제가 가서 제 차에 싣고 오겠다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좀 진정을 시켰어요. 그러면서 사장님 그러면 원래 상태로만 그대로 포장해서 집 앞에 놔주세요. 그랬더니 박스는 진작에 버렸고 물건 잘못 시켰으니까 알아서 가져가래요. 오, 여기 개꿀. 여기서 다시 전세 역전이 됩니다. 박스 버렸다는 소리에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표현을 못하는데, 사장님 박스 없으면은 반품을 못 해드립니다. 물건에 이상이 있지 않는 이상 신상품 그대 본래 모습이어야 회수가 되는 거고, 그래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주문이 들어오면은 팔 거 아니겠냐. 이게 온라인 쇼핑몰 법에도 다 이런 게 나와 있다. 그런 법은 없잖아요. 근데 법에 나와 있다고 하니까 아저씨가 반박을 못 하시고 계속 전화로 막 계속 욕을 하시더라고요, 저한테. 저한테 하신 거 아니겠죠. 근데 혼잣말 욕을 하시다가 저는 딱 못을 박았어요. 이게 본 박스대로 안 돼 있으면은 법적으로 회수가 불가능하다. 그랬더니 계속 혼자 막, 막 뭐라고 하시면서 욕, 중얼중얼 욕하시면서 내가 박스 주, 주워 온다고 하고 끊으시더라고요. 근데 한 시간이 지나도 전화가 안 옵니다. 당연히 전화가 안 오죠. 싣고 가시죠.
좀 한 시간 정도 더 지나서 전화가 오시더라고요. 이거 설치해보니까 설치가 되긴 된다. 분명히 설치 안 돼서 설치 불가라고 하셨던 분이잖아요. 그 사이에 집이 커지시, 커지셨나 봐요. 근데 대신 이것저것 철물점에서 살 게 있다. 쫄대도 사야 되고 뭣도 사야 되고 막 하면서 이만 원을 또 붙이라고 합니다. 저한테는 되게 좋은 거죠. 이만 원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죄송하다고 마무리 지었어요. 이게 이렇게 하나 세탁기 끝났고요. 또 하루 이틀 지난 뒤에 전화가 또 와요. 이 사람이 감이란 게 있어요. 물건 자체가 주문건이 많이 없을 때니까 전화 올 일이 그게 많이 없거든요. 더구나 구매자한테는. 근데 물건을 받은 사람한테 전화가 온다는 거는 무-, 무조건 물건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. 저 전화 받았습니다. 할머니예요. 할머니인데 딱 전화 받자마자 수화기로 나 이거 세탁기 산 사람인데 이거 대체 왜 이려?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 이때 이 전화 받고 제가 돌아버린 줄 알았습니다. 저 이때 또 반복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미칠 것 같아가지고 지-, 진짜 이틀 동안 한 얘기를 할머니한테 막 시작했어요. 이거 중국에서 온 제품이 어쩌고 저쩌고 상세 페이지가 어떻다, 이거 할머니가 이렇게 막, 막 말씀드리니까 중간에 할머니가 말씀을 끊으시더라고요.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이게 뭔 소리 하는지 난 모르겠고, 이거 군역, 구멍, 군역이 이상하다. 우리 집 군역이랑 안 맞는다. 이거 백십 볼트니까 이거 어떻게 쓰냐 이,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정말 기뻤습니다. 저는. 그래서 바로 할머니 저 그거 이백이십 볼트 맞습니다. 원래 돼지코가 같이 가야 되는데 빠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네이버에 치면 천 원인가? 뭐 천오백 원 정도 해요. 배송비는 별도로 받지만 그거 빠른 배송으로 보내드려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게끔 했거든요. 전화로 못을 박았죠. 할머니 이거 중국어로 돼 있다. 중국어 버튼인데 이거 사용 가능하시겠냐. 그러니까 당연히 중국어를 아니까 시킨 거지. 무슨 소리 아니고 내가 중국어 안다고 하니까 자식한테 부탁해서 산 거라고 해요. 아, 너무 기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또 마무리된 세탁기의 경험이 있는데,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이 뭐냐면은 중국 전자제품도 팔리긴 팔려요. 근데 팔리기 전에 들어오면은 미리 이거 중국어 버튼으로 돼 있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습니다. 그래 뭐 취소를 받든 뭘 하든 이런 잡음이 안 생깁니다. 그 팔린 후에. 중국 전자제품 작동 버튼은 영어 표기보다 중국어가 월등히 많아요. 그러니까 꼭 판매 전에 고객한테 안내를 해드리고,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내 임의대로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안 됩니다. 그걸로 꼬투리 잡으신 분도 계-, 계세요. 제가 볼 때는 없어가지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다. 근데 이 제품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 경우에는 그걸 꼬투리 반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어, 뭐 이 정도 썰이 있고요. 저 많은 썰이 있습니다. 물건 잘못 팔아서 욕먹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가끔 간혹가다 제가 중간에 한 번씩 이런 것도 한 번씩 올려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